그래야 저희를 보고 또 누군가는 또 꿈을 꿀 수 있잖아요. 네. 저는 제가 너무 즐거워서 이거 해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조금 그런 게 힘들어도 힘들어 보이지가 않는 거? 것 같아요. 누가 시켜서 이거 해 저거 해가 아니라 정말 내가 뭘 좋아하는지 제가 그거를 한 이 년 동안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. 절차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절차를 또 밟기 위해서 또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계속 실행한, 실행해 나갔던 거. 그러니까 앞으로도 또 이제는 또 어떻게 하면 또 제가 뭐 내가 원하는 결과, 결과치를 만들어낼지 그거를 지금 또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. 요즘에 네트워크라고 하면 다 뭐 핸드폰으로 아니면 뭐 영상으로 이렇게 다 사람을 만나잖아요. 우리가 코로나 시기를 지나가면서. 근데 저는 결국에 사람과 사람끼리는 연결해야 되는 거는 만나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비대면이 저한테는 <laughs> 너무 힘든 거예요. 그 비대면이. 음. 저는 제 매력을 풍길 수 있는 건 제 생각에 만나서 이 사람한테 보여주고 싶어요. 어, 왁싱이라고 하면 단순하게 다 사람들이 털을 그냥 대충 뽑는 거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어, 이게 막상 해보면 다들 어, 이게 단순하게 털만 뽑는 게 아니구나 라고 다들 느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, 그냥 단순하게 털만 뽑는 행위가 아니라 정말 피부를 고객 한 분 한 분 다 피부가 다 같은 사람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피부 상태를 보고 또 모질의 상태를 보고 그걸 이제 판단하는 능력이 다 이제 많은 경험치를 통해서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그런 case by case마다 다 다른 그런 거를 다르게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피부는 무조건 어, 전문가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정말 음, 워너비? <laughs> 그래서 저는 여기서 무조건 저, 결과로, 왜냐면 우리가 뭐 축구에서도 이기고 지는 거는 아무리 경기에 뭐 이런 뭐 재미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승부를 누가 냈냐도 <laughs> 중요하잖아요. 그 때문에 저는 결과를 보기 위해서는 내가 어, 무조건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열심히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잘 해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많은 여자분들, 특히 아기 엄마들이나 못해낼 건 없다고 생각해요. 저도 지금 애기 데리고서 애기 막 샵에도 놓고 아니면은 데리고 다니면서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못 해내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. 근데 내가 하고자 하면 방법을 찾게 되니까 <laughs> 그 방법 안에서 충분히, 예, 내가 하고 싶은 마음만 있, 그 한 가지만 있으면 누구든지 다 도전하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예. 돈 없어도 돼요. <laughs> 진짜로.
저희는 <laughs> 일단 들어오시면 너무나 쾌적한 환경, 그러니까 아니 저희가 어, 오시는 분한테 저는 제 그 저희 장점을 얘기를 한다면 정말 들어오자마자 화사해요. 노, 어, 노, 그 분위기 자체가 화이트 톤에 어, 전망도 칠 층이라 확 이렇게 돼 있어서 뭔가 정말 힐링 받으러 온 듯한 느낌? 저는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런 향과 그런 느낌, 그 다음에 그런 분위기까지 같이 느끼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엄청 편안하게, 어, 시술받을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, 어, 겁먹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힐링하러 오신다고 생각하고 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